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또 잘못 알고 계시는 골다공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나이 들면 당연히 뼈가 약해지는 거지 뭐 칼슘제만 먹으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 많으시죠? 이 영상만 보시면 골다공증에 대한 오해가 싹 풀리고 어떻게 내 뼈 건강을 지켜야 할지 명확하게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골다공증 아시죠? 골다공증은 뼈를 약하게 만들어 골절이 쉽게 일어나게 하는 질병입니다. 증상이 없어 소리 없는 병이라고도 불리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뼈가 부러지고 나서야 골다공증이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이 질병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방법은 많이 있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여기저기 쑤시고 어릴 때처럼 마음대로 움직이기가 힘드네 이런 생각 많이 하시죠? 저도 그래요. 특히 괜히 넘어지거나 살짝 부딪혔는데도 뼈가 부러질까봐 겁날 때가 있죠. 이게 바로 뼈 건강이 약해졌다는 신호일 수 있는데 많은 분들이 단순한 노화로 생각하고 그냥 넘기시더라고요. 예일, 괜찮아 하고 방치하다가 나중에 큰일 나는 경우가 정말 많아요. 특히 골다공증은 소리 없는 도둑이라고 불릴 만큼 아무 증상 없이 진행되다가 갑자기 뼈가 부러져서 발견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래서 미리 알고 관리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그럼 우리가 골다공증에 대한 흔히 가지게 되는 오해 5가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 오해, 골다공증은 할머니들만 걸리는 병이다? 아닙니다. 골다공증은 남녀노소 모두에게 찾아올 수 있는 질병입니다. 물론 여성, 특히 폐경 이후 여성에게 발병률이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이 뼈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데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이 급감하면서 뼈가 급격히 약해지기 때문이죠. 하지만 남성도 예외는 아닙니다. 70세 이상 남성의 경우 20% 정도가 골다공증을 겪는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무리한 다이어트나 불규칙한 생활 습관으로 인해 골다공증이 생길 수 있고요. 그러니까 나는 아직 젊으니까 괜찮아라고 방심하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오해, 골다공증은 칼슘제만 잘 챙겨 먹으면 된다? 아닙니다. 뼈 건강에는 칼슘뿐만 아니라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칼슘은 뼈를 구성하는 주성분이지만 칼슘이 몸에 잘 흡수되려면 비타민 D가 꼭 필요해요. 비타민 D는 칼슘이 장에서 흡수되는 것을 돕는 역할을 합니다. 마치 자물쇠를 열어주는 열쇠와 같다고 할까요? 아무리 좋은 칼슘제를 먹어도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뼈로 흡수되지 못하고 그냥 배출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칼슘과 비타민 D를 함께 섭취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칼슘이 뼈에 잘 정착할 수 있도록 돕는 마그네슘과 비타민 K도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칼슘제만 맹목적으로 드시는 것은 좋은 방법이 아니에요. 세 번째 오해, 골다공증에 좋은 음식은 우유와 멸치뿐이다? 아닙니다. 우유와 멸치가 뼈 건강에 좋은 것은 맞지만 이 두 가지 음식만으로 충분한 칼슘을 섭취하기는 어렵습니다. 게다가 유제품을 소화시키기 어려워하는 분들도 많고요.
칼슘이 풍부한 다른 식품들도 많이 챙겨 드셔야 합니다. 예를 들면 시금치, 케일 같은 녹색 채소에도 칼슘이 많고요. 두부, 검은콩 같은 곡류, 해조류에도 칼슘이 풍부합니다. 특히 한국인에게 부족하기 쉬운 비타민 D는 햇볕을 쬐는 것 외에도 버섯, 연어 같은 음식을 통해 보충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 음식에만 의존하기보다는 다양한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중요해요. 네 번째 오해, 골다공증에 걸렸으면 운동은 하면 안 된다? 아닙니다. 골다공증에 걸렸다고 해서 운동을 멈추는 것은 오히려 뼈 건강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뼈는 적당한 충격을 받을 때 더 튼튼해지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적당한 강도의 체중 부하 운동이 꼭 필요합니다. 체중 부하 운동은 자기 체중을 이용해 뼈에 적절한 자극을 주는 운동을 말해요. 예를 들면 걷기, 가벼운 조깅, 계단 오르기, 제자리 뛰기 같은 것들이 여기에 속합니다. 물론 무리하게 하시면 안 되고요. 넘어질 위험이 있는 과격한 운동은 피하고 뼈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의사와 상담하여 자신에게 맞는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걷기 운동은 특별한 장비 없이도 할 수 있으니 매일 30분씩 꾸준히 걷는 습관부터 시작해보세요. 다섯 번째 오해, 골다공증은 치료가 불가능하다? 아닙니다. 골다공증은 완치보다는 꾸준한 관리를 통해 뼈가 더 약해지는 것을 막고 골절의 위험을 낮추는 것이 목표인 질환입니다. 마치 고혈압이나 당뇨처럼 평생 관리해야 하는 만성 질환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골밀도 검사를 받고 의사의 처방에 따라 적절한 약을 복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순히 칼슘제나 영양제만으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또한 약물 치료와 함께 규칙적인 운동, 균형 잡힌 식단을 병행해야 효과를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뼈 건강은 한번 나빠지면 다시 회복하기 어렵기 때문에 미리 예방하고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오늘 말씀드린 골다공증에 대한 5가지 오해와 진실 잘 이해되셨나요? 이 모든 것을 한꺼번에 다 바꾸는 것이 부담스럽다면 딱 한 가지부터 시작해보세요. 바로 매일 30분씩 걷기입니다. 걷기만으로도 뼈에 좋은 자극을 줄 수 있고 햇볕을 쬐면서 비타민 D 합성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부터 식사할 때 칼슘이 풍부한 식품들을 의식적으로 더 챙겨보세요. 우유가 부담스러우면 두부나 해조류, 녹색 채소를 식탁에 올려보는 거죠. 작은 습관의 변화가 10년, 20년 뒤 여러분의 뼈 건강을 좌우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 드릴게요. 골다공증은 여성뿐만 아니라 남성도 걸릴 수 있는 병이고 칼슘제만으로는 부족하며 다양한 영양소가 필요합니다. 우유, 멸치 외에도 여러 식품에서 칼슘을 섭취하고 적절한 운동은 필수이며 꾸준한 관리가 필요한 질병이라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하고 활기찬 노후를 위해 오늘 말씀드린 정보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 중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확인하고 답변해 드릴게요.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채널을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